안녕하세요. 즐거운 초등영어의 지니쌤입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디즈니 러닝 플러스와 함께하는 지니쌤의 영어 놀이터 시간입니다. 자, 벌써 우리 레벨 4의 week 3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선생님과 함께 할지 우리 준비된 영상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영상 굉장히 익숙한 주인공들이 나오죠? 네, 맞습니다. 바로 인어공주 이야기였어요. 자, 이번 주의 주제는요, 바로 music 입니다. 자, music은 음악이라는 뜻인데요. 자, music과 관련돼서 우리 악기, 여러 가지 소리를 내는 악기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영어 표현을 배워볼 건데요. 우리 영상 속에서 그런 게 혹시 나오는지 여러분 다시 한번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 보고 왔나요? 자, 이번에는요, word time 보면서 이번 주에 배워야 되는 어휘 4가지 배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이번 주에는 주제가 music, 음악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음악 중에서도요, 우리가 오늘은 악기 이름 4개를 배워볼 건데요. 이미 여러분이 익숙한 악기도 있을 수 있고요. 처음 보는 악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한번 4가지 어휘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네, 바로 이 단어인데요. 네, 이거는요, 우리 piano 라고 읽습니다. 어때요? 네, 그렇죠. 우리말에서 피아노라고 하는 것과 같은 소리입니다. 자, 영어로는요, 피아노 하지 않고요. piano, piano 이렇게 발음합니다. 자, 선생님 따라서 두 번 읽어볼게요. Piano, piano. Very good. 잘했어요. 자, 이번에 두 번째 악기입니다. 자, 두 번째 악기는요. 이거 많이 봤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요, guitar, guitar. 맞습니다. 우리말로 기타라고 하죠. 네, 기타도 영어에서 온 말이에요. 그래서 guitar, guitar. 맨 끝에 있는 R 소리를 좀 세게, 정확하게 발음해 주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선생님 따라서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Guitar, guitar. Very good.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세 번째, 단어입니다. 세 번째는요, 바로 drum, drum이라고 읽는데요. 네, 맞습니다. 우리말로도 드럼이라고 합니다. 자, 북이라고도 하고요. 드럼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걸 영어로는 drum, drum이라고 발음해요. R 소리 잘 기억해서 발음해 주세요. 선생님 따라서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Drum, drum.
Very good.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단어 배워볼게요. 마지막 단어는요. Violin, violin. 네, 많이 들어봤죠? 바이올린, 우리말로는 이렇게 씁니다. 자, 그게 영어 발음으로는요. V 소리로 시작하고요. Violin, violin 이렇게 소리 냅니다. 선생님 따라서 두 번 읽어볼까요? Violin, violin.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배웠던 이 네 가지 단어 가지고 word play, word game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하고 돌아왔나요? 네, 선생님과 연습해서 아마 어렵지 않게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주변에 익숙한 그런 악기들이니까 여러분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워크지 이제 출발해 볼 건데요. 자, 첫 번째 워크지 준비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워크지에는요, 선생님이 그림과 그리고 영어 글자와 우리말 글자 이렇게 세 가지로 플래시 카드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요거를 다 잘라서 집에다가 냉장고나 칠판이나 벽 같은 곳에다가 붙여주면서 우리 소리, 글자, 그리고 그림 이렇게 한 번에 한눈에 다 들어오도록 연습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과 같이 한 번씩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카드예요. 자, 첫 번째 카드는 맞습니다. 피아노죠? Piano, piano. Very good. 잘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카드는요. 두 번째는 바이올린이네요. 네, 바이올린 발음 어떻게 한다고 했죠? 네, 맞습니다. Violin, violin. Very good. 자, 세 번째 단어입니다. 기타, 우리나라 말로는 기타인데요. 영어로는 guitar, guitar. Very good. 자, 마지막 단어예요. 드럼이라고 써있죠. 영어로는 drum, drum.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요거는 잘 잘라서 또는 이거 통째로 그냥 붙여주셔도 돼요. 집 어딘가에다가 붙여두고 우리 잘 기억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두 번째 워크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워크지에서는요, 우리 이런 악기들이 몇 개씩 있는지 우리 세가지고 밑에다가 색깔로 칠해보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요, 바이올린이 있어요. 자, 바이올린은 총 몇 개가 있나요? 자, 한번 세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바이올린 기타랑 헷갈리지 않게 잘 세야 됩니다. 1, 2, 3, 4, 5. Very good. 자, 5개 다 찾았어요? 5개 다 찾았으면 아래 칸에다가 5칸만큼 색칠을 해주면 됩니다. 할 수 있지요? 자, 그러면 5 violins 색칠 시작해주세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기타죠. Guitar, guitar, 기타는 몇 개일까요? 자, 바이올린 빼고 잘 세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타는 1, 2. 네, 두 개 있네요. 자, 그러면 아래 칸에다가 두 칸 칠하면 되겠죠? Two guitars, two guitars. Very good. 자, 그러면 두 칸 칠해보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드럼 차례네요. 네, 드럼은 몇 개 있나요? 1, 2, 3, 4. 네, 맞아요. Four drums. Four drums. 네 개가 있죠. 아래에다가 네 칸 칠해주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피아노죠. 피아노는 1, 2, 3. 맞아요. Three pianos. Three pianos. Very good. 자, 우리 마지막으로 피아노 세 칸 칠해봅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세 번째 워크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워크지 펴주세요. 자, 여러분은 어떤 악기를 연주할 수 있나요? 자, 이 칸에다가 여러분이 좋아하는 또는 연주할 수 있는 악기들을 그려볼게요. 그리고 아래에는요, 나는 이걸 연주할 수 있어, 나는 이걸 연주할 수 있어 라고 해서 악기 이름이 쭉 바뀌지만 4개의 문장이 있어요. 그래서 문장이랑은 상관없이 위에 여러분들은 자유롭게 그림을 그리면 되고요. 문장은 선생님과 함께 읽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 그림 먼저 그려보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4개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I can play the piano. I can play the piano. 자, 무슨 뜻인가요? 네, 맞아요. 나는 피아노를 칠 수 있어 라는 뜻이에요. I can play the piano. 자, 피아노 칠 수 있는 친구들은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니다. I can play the piano. Very good. 자, 두 번째 문장입니다. I can play the drum. I can play the drum. 나는 북을 칠 수 있어. 나는 드럼을 칠 수 있어는 I can play the drum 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칠 수 있는 친구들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니다. I can play the drum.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입니다. I can play the violin. I can play the violin. 하면 나는 바이올린을 연주할 수 있어 라는 뜻이에요. 자, 바이올린 같은 거 연주할 수 있는 친구들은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니다. I can play the violin. I can play the violin. Very good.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I can play the guitar. I can play the guitar.
나는 기타를 칠 수 있어. 자, 기타 연주할 수 있는 친구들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볼게요. I can play the guitar. I can play the guitar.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word song 들어보고 올게요. 자, word song 들어보고 와서 마지막 워크지 선생님과 함께 풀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마지막 워크지 준비됐나요? 자, 마지막 워크지는요, 바로 네, 알파벳 쓰기죠. 오늘은 어떤 알파벳인가요? 맞습니다. 알파벳 K입니다. 자, 알파벳 K 어떻게 쓰는지 자, 따라 쓰기 잘 쓰고 올게요. 자, 알파벳 K는 크, 크, 크 소리가 나죠? 그래서 키, 열쇠의 크 소리가 바로 K입니다. 자, K가 들어간 키, 자, 열쇠가 대문자, 소문자 나눠져 있어요. 각각의 색깔 알맞게 색칠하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도 열심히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이번 주에 나온 악기 네 가지, 우리말과 영어가 똑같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네, 익힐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잘 연주하고 또는 연주하고 싶은 또는 배우고 있는 악기들이 있다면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엄마와 함께 가정에서 좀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니쌤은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